한 달 하고 <clears throat> 거의 두 달 좀 안 돼가지고 예전에 이제 산에 갔다가 진드기에 물렸습니다. 진드기에 물려가지고 한 몇 년 전에도 진드기에 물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별 이상이 없었는데 <clears throat> 요번에는 한 두 달 전쯤에 물린 진드기는 지독하네요. 일단 입안 임파선이 붓고 그거에 놀라가지고 병원도 다니고, 그리고 증상이 두통이 약간 오고 피부 가려움이 있고, 그리고 설사를 제가 한 열흘 했습니다. 열흘. 네, 태어나서 처음으로, 제가 지금 40이 넘었는데 설사 열흘 동안 한 적은 없었습니다. 아, 진드기 증상 중에 그게 있더라고요. 설사, 두통, 고열, 그리고 피부 가려움, 그리고 임파선 붓는 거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산에 제가 심어놨던 그런 산삼도 먹어보고 꿀도 먹어보고 동네 그 병원 같은 데 가서 주사도 <laughs> 맞아보고 약도 먹어보고 해도 안 낫는데, 이거 요구르트, 이거는 지금 프로바이오틱스가 안 써 있는데 그거 프로바이오틱스 지금 여름 기간이라 제가 이제 물 대신 먹으려고 그거를 이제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먹었는데, 저는 그냥 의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시원한 거 찾다가 그거 먹었는데, 설사가 멎고 증상이 많이 가라앉았어요. 그래가지고 원래 이런 거 영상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올 들어 10명이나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진드기는 치료약이 없고 그냥 대증요법이라 그러나? 그 증상에 맞춰 여러가지 <clears throat> 의학적인 대처를 한다는 게 있다 그러는데, 저는 <clears throat> 이거 프로바이오틱스 적혀있는 요구르트 먹고 많이 호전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거 그냥 긴가민가 하는데, 그래도 이거 얼마 안 하고 1,000원밖에 안 하고 하니까 산에 다니는 사람들 많잖아요. 산삼 캐러 다니는 사람들, 난초 캐러 다니는 사람들, 뭐 그냥 나물 캐러 다니는 사람들, 뭐 그냥 등산하는 사람들, 그리고 그냥 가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그냥 이거 산에 갔다 왔다 이거 프로바이오틱스 있는 요구르트 한번 드셔보세요. 예. 저는 이거 먹고 좀 많이 나아졌어요. 열흘 동안 이게 설사하는 것도 그냥 이거 먹자마자 바로 나았더라고요. 바로 그냥 설사가 먹고 증상도 많이 완화되고. 근데 이게 살인 진드기가 <clears throat> 지독한 게 쉽게는 안 낫습니다. 완벽히는 안 낫는 것 같고, 하여튼 네. 근데 제가 이게 물려보고 느낀 점은, 예, 좀 몸이 약한 사람이거나 나이 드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진짜 위험할 것 같습니다. 네. 저 이게 2달 정도 지났는데도 아직도 완벽히 완치는 안 됐습니다. 네. 임파선은 아직도 부어있고, 예, 산에 주말에는 계속 거의 가는데 산에 갔다 오면, 예, 피부가 가렵고, 예, 좀 염증도 좀 피부에서 상처난 부분 같은 데는 이렇게 진물도 조금씩 나오고, 근데 초기보다는 많이 나아졌는데, 하여튼 이거 요구르트 이거 싸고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예, 괜찮더라고요. 근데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이런 거 뭐 많이 먹으면 뭐 패혈증이라 그러나? 하여튼 그냥 이거 한번 올려봤습니다. 그냥 이런 방법도 있더라, 그냥 그런 차원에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